방송을 하다 보면 느끼는 게요.
네.
참 공부를 잘한 것 같아요.
저도 항상 느끼거든요. 여러 분야에 걸쳐서 잘 알고 계신다.
공부를 참 잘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 본인이 잘난 척하는. <laughs> 어머니가 백내장이시라고? 아, 수술. 야, 내가 아는 원장님 있잖아. 좀 물어봐 드릴게. <laughs> 원장님, 그런 말 있잖아요.
네.
몸이 천 냥이면 눈이 900냥이다. 눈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요즘에 그렇게 백내장 환자들이 늘고 있다고 해요.
네. 오래 살아서 그렇죠.
그죠?
네.
<laughs> 아, 그래가지고 뭐 이제 아는 분 어머님이 백내장을 수술을 해야 되나 궁금해하는데 70대죠, 이제.
<laughs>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이제 수술을 고려할 때가 됐네요. 네.
아, 그래서 오늘 이 백내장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원장님 주변에 백내장으로 고민이신 분 계세요?
뭐 이제 우리 장모님이 우리 어머니 연세가 다 80, 90이 넘었으니까
아, 이거는 노화랑 그냥 같이 필수적으로 오는 거라고 봐야 돼요?
그렇게 봐야죠. 근데 참 재밌는 게 우리 속담이 건강이 천냥이면 눈이 900냥이라는데 정확하게 우리가 외부 정보를 입력할 때 눈으로 받아들이는 정보량이 90%예요.
아.
통계도 안 냈는데 어떻게 알았을까 싶어.
나 근데 백내장이 뭐 흐릿하게 보인다 정도는 알고 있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어떤 병인가요?
우선 저기 우리 눈 구조를 좀 봐야 돼요. 네.
아, 이것도 약간 옛날 중학교 때 생각나네요.
공부해야죠. 중학교 생각나죠?
네.
예. 실명의 원인은 차례대로 앞에서부터 각막이 혼탁이 와도 눈을 못 시력이 떨어지고 안 보일 거고, 수정체 이상이 와도 또 빛이 들어오는 양이 적거나 뭐 빛이 혼돈이 올 거고, 유리체가 그래도 손상이 돼도 유리체 손상은 뭐 심각하진 않고, 대개는 이제 맨 뒤에 있는 시신경 주위에 있는 망막 있죠.
음? 네.
황반.
네.
저기 황반이라 그러거든요. 좀 황반에 변성이 생기면 빛이 들어와도 모르는 거예요.
아, 아, 그렇군요.
센스가 완전히 고장 나니까. 요 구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할 얘기는 어디냐?
네.
수정체예요.
백내장은 수정체에 문제가 생기는 거.
네.
수정체가 어떻게 되면 그렇게 돼요?
수정체가 혼탁이 오는 거죠. 수정체도 다시 또 보면 캡슐에 쌓여 있어요.
음.
앞쪽 캡슐 있고 뒤쪽 캡슐 있고 가운데 코어, nucleus 핵이 있어요.
네.
전방의 낭 쪽에 이상이 생겨서 혼탁이 올 수도 있고, 핵 자체가 노화가 돼서 혼탁이 올 수도 있고, 뒤쪽 유리체 쪽에 붙어있는 쪽에 이제 혼탁이 올 수도 있죠.
네. 아,
원인은 뭐 조금 다른데 대개 후방 쪽에 생기는 거는 스테로이드 안약을 너무 오래 넣거나 이식 수술 후에 면역 억제제 먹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스테로이드 오래 먹으면 후방에 잘 생기는 걸로.
네. 네.
네.
이거 노화에 의해서네요?
제일 흔한 게 이제 노화라고 보죠. 왜냐면 나이하고 거의 같이 가니까 60 넘어가면 한 70% 정도는 가벼운 백내장이 다 와요.
음. 근데 선천적인 것도 있어요?
선천성 풍진이 걸리면 그걸 이제 냅두면 아이가 백내장이 갖고 태어날 수도 있죠.
아, 이거는 조금 약간 특수 케이스라고 봐야 되네요.
예방 가능한 거니까. 예, 일반적인 일은 거의 없다.
그러면 어쨌든 대부분은 후천성으로 노화에 의해서가 거의 다.
제일 흔한 게 노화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면 피부에 주름살 생기잖아요.
네.
근데 맨날 밖에 나가가지고 햇볕을 보는 사람, 예, 그런 사람들은 빨리 늙겠죠.
음.
눈도 빨리 늙어요.
음.
그리고 젊은 나이에 멋부리느라고 이상하게 멀쩡한 눈에 칼라렌즈 쓰고 그러잖아요. 그럼 염증이 생기죠.
음. 네네.
염증 생기면 의사 선생님들은 뭘 줘요? 스테로이드를 처방을 하죠. 모든 의사가 딱 정확하게 체크해서 당신이 지금 스테로이드 눈에 안약을 얼마나 쓰게 쓰면 안 돼, 이렇게 얘기 안 하죠.
네.
병원 몇 군데 왔다 갔다 하면 진료 기록이 호환이 안 되니까 오면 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오랫동안 스테로이드를 쓴다든지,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당뇨, 그것도 인해서 포도막염, 아까 그림에서 봤던 홍채에 펴는 게 포도막이거든요.
네.
포도막염. 그다음에 제가 늘 얘기하죠. 술 많이 마시는 거, 담배 많이 피는 거. 저게 몸에 들어와서 좋은 거는 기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신 건강에 안 좋은 일은 눈에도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거의 맞죠.
근데 이게 어쨌든 백내장이 이제 노화로 많이 생기니까 노안이랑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전혀 연관관계가 없어요.
아, 전혀. 증상은 비슷하지 않을까요?
증상도 전혀 달라.
침침한 거.
아이, 그게, 이래서 이제 문제인데, 어찌됐든 나이가 드시면 안과 가셔야 돼요.
아니에요?
백내장은 언제 좀 진단이 늦어도 수술하는데 별 문제 없는데, 안압에 문제가 생기면 이게 실명이에요. 녹내장이에요.
안압.
안압은 우리가 눈물이 이렇게 도는 과정 중에 어디가 막히면 그 막히지 않아도 또 안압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럼 눈에 압력이 올라가면 시신경이 아까 뒤에 새끼손가락 굵기에 시신경이 있었잖아요.
네.
압력이 꽉 눌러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압박을 받겠죠?
압박을 받아서 피가 안 통해서 어떻게 되겠어요? 변성이 와서 그냥 앞에 게 멀쩡해도 신경이 마비가 돼갖고 센스가 고장 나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녹내장이 사실은 더 무서운 병이고요. 급성 녹내장 같은 경우 24시간 안에 안압 안 떨어뜨리면 신경 괴사예요. 백내장은 1, 2주 한두 달 늦어진다 그래서 내가 크게 문제될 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둔한 사람, 아, 왜 눈이 이렇게 침침해? 그러고 한 달쯤 있다 가도 큰 문제가 없어요. 근데 눈이 충혈이 되면서 약간의 통증이 느껴지면서 눈이 침침하다. 이건 녹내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수정체는 이 렌즈가 볼록 렌즈가 됐다가 볼록해졌다가 평평해졌다가 이게 돼요. 요게.
아.
그래서 멀리 보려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되겠지.
네.
초점이 이제 길어져야 되니까.
네.
가까운 거 보려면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잘 되는 사람이 젊은 사람, 늙은 사람은 <laughs> 이게 잘 안 돼. 나이 든 분들이 책을 읽을 때 어떻게 돼?
아.
이게 불편하잖아. 그래서 뭘 꼈겠어요? 앞에다 돋보기 하나 거는 거예요.
아, 그런 원리군요.
그러니까 이거는 수정체 혼탁과는 연관이 없다.
전혀 상관이 없구나.
그런데 뭐 나이 들어서 노안도 생기고 나이 들어서 백내장도 생기니 나이 들어서 눈이 침침하면 뭔지 모르잖아요.
아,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일반인이 그걸 내가 다 알 이유가 뭐가 있어.
안과에 가서.
눈이 침침해. 안과 가시면 돼. 대한민국 5,000원만 내면 돼. 5,000원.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안과는 비전문의가 하나도 없어요.
의원 같은 거?
의원이 안과를 표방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몸이 1000냥이면 눈이 900냥인데 그거 대충 공부해가지고 내가 이제 안과 의사라고 했다가 잘못되면 큰일 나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비전문의가 안과를 전문으로 표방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돼요. 동네 어디 병원을 가다가도 무슨 무슨 안과 그러면 거의 99.9% 전문이야. 그러니까 5,000원 손에 들고 가서 눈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 돼.
근데 진짜 이게 원장님의 얘기를 들으면 당연히 너무 그래야 될 것 같잖아요.
네.
근데 이렇습니다. 특별히 뭐가 아프지 않으면 병원을 안 가게 되는 게 또 사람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주변에 보면은 눈을 시기를 놓치신 분들이 거의 그런 식이에요. 왜냐하면 여기가 치명적으로 아프진 않잖아요. 그냥 좀 침침해진다? 뭐 안 보이는 것 같다? 아예 늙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다 넘기는 거죠, 그냥.
그러면 1년에 한 번 안 가도 돼요. 그냥 10년에 한 번씩만 가도 돼. 예를 들어서 45세 노안에 왔을 때 한 번 가게 되면 안과 선생님이 보시고 한번 싹 다 리뷰를 하잖아요.
네.
앞에서부터 쫙 다 보거든요.
각막, 수정체, 유리체, 망막까지 네 단계의 시력에 영향을 주는 단계를 싹 다 보고 픽픽픽 해갖고 안압까지 측정을 다 해요. 그러면
아, 그러면은 약간 그걸 보겠군요. 앞으로 어디가 좀 안 좋아질지.
이상이 있는 그 초기에 다 진단은 돼요. 그래서 아, 백내장기가 좀 있습니다. 뭐 1년에 한 번 나오세요라든지 시력이 안 좋으면 안경 끼우면 되고 그렇게 또 몇 년은 지나셔도 돼요.
아.
근데 침침하다고 일단 느꼈잖아요.
음.
침침하다고 느꼈으면 제일 먼저 의심해봐야 될 건 역시 그래도 백내장이에요.
음.
그러니까 백내장은 먼 거 가까운 거 다 잘 안 보여요. 앞에 렌즈가 흐려졌는데 뭐가 잘 보이겠어?
네.
뿌옇지. 그래서 노안은 침침하다가 아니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노안은 가까운 게 안 보인다예요.
노안은 가까운 거.
그런데 눈중풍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중풍이라는 게 뭐냐면 혈관 막히는 거거든요.
네.
요 네 혈관, 그러니까 네 가닥의 혈관 중에 하나가 막힐 수 있으면 신경의 4분의 1의 영양 공급이 안 돼요. 그래서 눈에 4분의 1이 안 보여요.
<gasps>
그래서 이런 게 중풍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어요.
이런 모든 것들을 좀 잘 미리미리 안과를.
미리 배울 수 있는 게 뭐냐? 안과선생님을 찾아요.
<laughs> 오늘은 이걸로 이제 다 할 얘기 다 했다.
<laughs>
얘기가 나온 김에 백내장, 녹내장 차이를 사진 보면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잘 나온다. 네, 녹내장은 시야가 좁아져요. 녹내장이 안압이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네.
안압이 올라가서 시신경을 누르는 거거든요. 비주얼 필드라 그래요. 시야가 좁아져요. 근데 백내장은 시야는 다 보여.
네.
보이는데 뿌예. 그래서 초기 증상을 진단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밤에 진단하는 게 좋아요.
네.
깜깜한데 불 하나 켜져 있을 때가 있죠. 우리가 불을 보면 주위가 포예 아니면 빛이 막 이렇게 뻗어나가는 것 같이 보여.
저 그렇게 보이는데?
예, 그러면 그게 백내장 초기 증상이에요.
아, 진짜 난시 때문이 아니고?
난시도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걸 누가 진단해요?
아, 네네.
예, 안과 가면 다 해줍니다.
안과.
<laughs>
원장님, 그러면 이거 갑자기 궁금한데 라식, 라섹 수술을 받은 사람이 백내장에 걸리면 더 위험하다?
예. 의사가 <laughs> 까다로워지겠지. 각막이 얇은 사람은 수술 못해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라식, 라섹 수술을 하는 거는 신중해야 된다.
음.
근데 백내장이 살짝 있을랑 말랑한데 고도근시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 각막을 많이 깎아야 되거든요. 고도근시는. 안경 두께도 이렇고 막.
네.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처음부터 백내장 수술을 해요.
아.
렌즈에다가 인공수정체로 시력을 맞춰주고 각막을 쓰도록 하는 게 나아요.
아, 근데 되게 오늘 너무 중요한 정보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왜냐하면 아셔야 되는 정보들.
제가 이거 방송을 하다 보면 느끼는 게요.
네.
참 공부를 잘한 것 같아.
저도 항상 느끼거든요.
네.
되게 굉장히 정말 여러 분야에 걸쳐서 잘 알고 계신다.
공부를 참 잘하는 사람인 것 같아.
너무 좋은데 본인이 잘난 척하는. <laughs>
<laughs> 아무도 이렇게 잘난 거를 모르니까.
알아요, 다.
아니, 알면 나 같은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으면 얼마나 국민들이 편해질까.
<laughs> 다 알아요.
아, 뽑아주네.
네. 이유가 있겠죠?
그렇죠?
<laughs> 백내장 의심되면은 이제 어떤 검사를 하게 되나요?
일단 눈에다가 이제 아트로핀을 넣죠. 눈을 크게 해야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현미경으로 칙 해서 이제 안과 선생님이 다 보시죠.
아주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보고 넘어가고,
보고 넘어가고 좀 심하면 초기에는 약물 치료. 어느 정도 단계가 되면 수술을 하자 그러죠.
수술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지금 사진, 그림으로 좀 나와 있네요.
옛날 방식은 저게 아니었고요.
네.
옛날에는 전신 마취하고 정말 렌즈를 다 눈을 절개해서 렌즈를 완전히 꺼내고 덮고 돋보기 안경을 썼죠. 근데 요즘에는 이제 워낙 시술 기법이 좋아져서 점안제로 부분 마취할 거예요. 저 정도 팁이 들어갈 수 있는 정도만 절개하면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석션으로 이렇게 빨아내요. 수술이 되게 간단해졌죠.
아, 이게 아프지는 않나요?
거의 통증이 없대는데요.
받으신 분들의 의견이죠?
하시는 분의 의견도 이 정도면 통증이 없대요.
아, 의사 선생님 말을 믿을 수가 없어.
아, 믿어도 돼요.
<laughs> 본인들이 안 하고 맨날 안 아프대. <laughs> 부작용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laughs> 제일 큰 게 세균 감염이에요.
네.
안내염이란 거 아까 얘기했던 유리체에다 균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되면 이거는 그냥 안구 적출입니다.
아.
이 유리체 쪽은 항생제 투입이 잘 안 돼요. 제일 무서운 부작용이에요. 그래서 안과 선생님들이 조심성이 있는 분들은 이 백내장 수술을 되게 두려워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비교적 어려운 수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사고가 나면 저거예요. 안내염. 그래서 수술하고 난 다음에 항생제, 항생제 점안제, 항염증, 소염제 이런 걸 한 달을 먹어야 된다. 이 한 달 동안은 당연히 음주흡연은 안 해야 하는 게 좋죠.
안 되고. 네.
그다음에 한 달 동안에 되게 자다가 우리 눈을 비비고 그럴 수가 있어요.
네.
내 의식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보호대.
어쨌든 눈은 한 달 정도는 사후 관리가 아주 중요하다.
한 달은 금욕 생활을 하면 돼요. 술, 담배, 뭐 과격한 운동, 뭐 이런 거 안 하면 돼요.
네네.
눈이 걸렸는데 한 달 그거 뭐.
아, 그럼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각막, 앞에 수술할 때 각막이 이제 요만큼 찍고 들어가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각막에 염증이 생기고 그러면 이제 각막 혼탁이 생길 수 있죠.
아,
각막도 저거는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요?
이식 수술해야 돼.
각막 이식?
혼탁이 오면.
그리고 이거 부작용 중에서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네.
2020년도 있었던 일인데 포도막염을 앓은 할머니가 이제 백내장 수술을 했는데 이후에 안압이 급격하게 상승해서 이틀 후에 실명하는 일이 있었다고.
네. 급성 녹내장이잖아요. 안압이 올라갔다는 게 녹내장인 거예요.
백내장 수술을 했는데 좀 높다고 봐야 돼요?
아니요, 급성 녹내장은 이유 없이 올 수 있어요. 안압을 떨어뜨리는 약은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거 뭐 점안만 해주면 안압이 떨어져서 그러고 난 다음에 원인을 찾아서 녹내장 치료를 하면 되는데 급성 녹내장이면 24시간이라니까요.
아, 네.
그 이제 저게 왜 생겼냐. 저게 이제 따지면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건지 수술 때문에 생겼는데 이론적으로는 수술 자체가 녹내장을 유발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네.
저분의 경우에 저 안과 선생님도 좀 억울하실 수도 있어요. 이제 내가 같은 의사로서 편든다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 백내장 수술하는 거하고 급성 녹내장 오는 수술이 그 연관관계가 매칭을 시키기가 좀 애매해. 흔한 일은 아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2020년 주요 수술 통계 연보를 보면요.
네.
인구 10만 명당 백내장 수술 건수가 한 1,329건. 이게 수술 부문 1위래요.
네. 왜 1위가 됐겠어요?
고령화 사회.
나이가 드는 사람이 늘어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65세 고령 인구가 전체 인구 20%가 넘었을 거예요.
눈이 이제 두 개라서 두 번 수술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네요.
한 번에 안 하죠. 예, 그거 한 번에 하자는 사람은 정말 피하셔야 돼요. 눈 수술은 절대로 양쪽을 동시에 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 특이하게 두 개가 같이 진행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나눠서 하는 게 좋아요.
진짜요?
잘못되면 어떡하려고. 그날 뭐 수술하는 의사 컨디션이 안 좋아하고 두 개 다 사고를 쳤어. 어떡할 거예요?
아,
미용 수술이든 백내장 수술이든 응급을 다투는 게 아닌데 하여튼 눈은 굉장히 민감해야 된다, 내가.
네. 마무리하면서 눈 평상시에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
네. 일단 나가면 선글라스 껴라.
무조건.
네, 안경 낄 때 2만 원 더 주면 10,000원씩 10,000원씩만 더 내면 코팅해 줍니다. UV 코팅 꼭 하십시오.
UV 코팅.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눈을 보호해야 되는데 목수 일을 하신다거나 어떤 그 공구를 만지는 분들이 보면 항상 고글을 쓰죠. 그게 미세한 그 쇳가루, 나뭇가루가 탁 탁 튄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작업을 하면 눈을 뜨고 있죠.
네.
그래서 반드시 산업 안전을 위해서라도 모든 사람한테 고글을 쓰게 해야 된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건 여성들한테 하는 얘기예요. 눈이 충혈되면 무조건 스테로이드를 집어넣어. 안과 처방도 안 받아. 그냥 약국에서 사서 넣는데 그게 다 스테로이드예요.
그러면은 좀 습관적으로 안약 넣는 건 좀 자제를 해라.
좀 자제를 하는 게 아니라 안과 선생님이 처방하지 않은 건 절대로 눈에 넣으면 안 돼요.
눈물은 괜찮죠? 인공 눈물. 인공 눈물은 진짜 습관적으로 넣는 사람 많거든요.
왜냐하면 그것도 안과 선생님이 처방한 대로 넣어야 돼요. 안과 선생님이 이런 정도의 점안 농도로 이렇게 쓰라 그러는 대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만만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몸에 1000이면 눈이 900이라며. 900을 그렇게 아무렇게나 굴려요? 아까 얘기했죠.
계속 축적이 되는 거예요.
녹내장, 백내장 그냥 생겨. 녹내장도 생겨요. 스테로이드 많이 쓰는 사람들은.
아, 이런 거는 생각하셔야 되겠다.
그래서 여자분들 칼라렌즈 쓰고 또 칼라렌즈 만들면 뭐라 그러겠네. 칼라렌즈를 자주 쓰는 거는 눈을 기준으로만 얘기하면 담배 매일 피는 것보다 더 나빠요.
아.
지나가서 이상 없으면 상관없어요.
네.
옛날에 꼈는데 어떻게 해요? 다 지나간 거 어떡하라고. 그러니까 눈에 뭘 집어넣거나 뭐 렌즈를 쓰거나 이런 거는 반드시 안과쌤하고 상의를 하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이해 당사자에 대해서 나는 이게 상관없어요. 그 사용을 하는 환자, 사람한테만 나는 관심이 있으니 그 멋을 부리는 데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 네.
자, 오늘 눈 얘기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진료 한 줄 평으로 표현하신다면요.